오, 야 방패! 야 방패로 막았어. 오, 야 방패 없었으면 나 죽었다 진짜. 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모드하우라는 신작 전쟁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중세시대 배경으로 하는 게임인데요. 자, 이렇게 칼을 들고 싸웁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기사를 선택했어요. 양손검을 쓰는 기사. 그래서 지금 점령을 하는 거예요. 저 지역을 점령해야 되는데 파란 색깔 녀석들을 물리쳐서 깃발이 꽂혀있는 지역을 점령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위에 보면 점수 나와있죠? 저 점수를 먼저 깎아내려야 돼요. 상대방 점수를. 자, 우리 빨간 병사들. 오케이, 저기 지금 적발견, 적발견. 자, 죽여, 죽여, 죽여! 죽어라! 빠세! 아, 오케이, 하나 죽었고. 야, 잠깐만. 같은 팀 때렸어. 미안하다, 같은 팀. 이 녀석이 죽어! 오케이! 나 잘하는데? 벌써 2명 죽였어요. 좋아. 저기 지금 위에 궁수 한 명인데 궁수 한 명 잡아야겠다. 가자. 궁수 잡으러 갑니다, 저거. 곰방진 녀석 우리 애들 지금 싸 죽이고 있죠? 이런 곰방진! 하! 하, 빠생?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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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친구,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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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이구, 떨어져 죽었네. 나도 떨어져 죽을 뻔했다. 야, 이거 뭐냐? 뭐냐, 이거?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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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아싸, 떨어져 죽었다. <laughs> 나이스. 자, 가자, 가자, 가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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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여기, 여기, 여기. 야, 궁병 조심! 기병 조심, 기병 조심. 아, 우리 팀이구나. 오케이. 다, 아! 여러분, 이게 되게, 되게 위험합니다. 뒤를 못 보면 그냥 죽는 거예요. 궁수하자고? 아, 궁수해볼까? 화살도 나름 나쁘지 않게 싸울 수 있어요. 자, 사격 준비. 아, 빠생! 안 맞았나? 다시 한 번 더. 준비! 아, 빠생! 안 맞았나, 이게? 야, 이게 잘 안 맞는데요? <laughs> 더 가까이 가야 될 것 같아. 자, 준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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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다시 뒤치기, 뒷걸음질 치면서. 아, 오지 마세요! 오케이. 자, 준비. 오케이, 어시스트 나이스. 어시 나이스. 빠생. 오, 맞았어. 와, 나이스. 나 궁수 잘해. 좋아. 이 언덕 위로 올라가자. 여기 올라가면은 안 보일 거예요. 내가. Good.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가 짱이지. 아! <laughs> 또 뒤에서 화살이 날라왔어. 이런 명예도 없는 자식들. 적발견, 적발견. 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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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자, 나 이쪽에서 스폰했다. 어우! 뭐야? 뭐야, 같은 팀 아니었어? 건방진 녀석들. 예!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겼다. 뭐 어떻게 이긴 거지? 재밌다, 재밌다. 다음 맵도 고를 수 있어요? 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우리가 했던 맵이 이 맵일 것 같고, 다음 맵 여기가 좀 유리한 것 같은데? 여기로 한번 가볼까? 팀은 오지네요. 운도 실력이야. 내가 맨날 말하지. 운도 실력이야, 이 사람들아. 이번에 좀 색다른 애들을 해보자. 파란색 해볼까요? 프리가드 파란색 해보고, 방패 있는 애들 한번 해보자. 방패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화살 자꾸 날라오고 이러니까 좀 빡치더라고. 바로 스폰하니까 너무 좋네요. 방패 막기 가능하고, 나는 둔기를 들고 있네요. 메이스. 가자. 야, 기병 좋았어, 기병. 저 기병 잡아야 돼. 잠깐만. 방패. 뭐야, 뭐야, 뭐야. 같은 팀이잖아. 이거 뭐야, 뭐해? 뭐야, 같은 팀. 장난치냐, 이거? 야, 저 기병 잡아, 기병!
오, 야 방패! 야 방패로 막았어. 오, 야 방패 없었으면 나 죽었다 진짜. 와, 봤어요 여러분? 저 순간적으로 방패 딱 들어서 막은 거 봤어요? 와, 나 이거 아니었으면 죽었어. 갑니다. 계속 갑니다. 자, 앞으로 들어가고. 너네 뭐하냐? 왜 허우적대고 있냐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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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뚝배기. 아, 맞고. 하! 하! 원래 중세시대는 2대1이야 임마. 빠가세 맞고. 아, 하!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공수님. <laughs> 원래 이런 거는 명예도 없어요. 이기면 장땡입니다 여러분들. 뭐야, 던지기도 되네? 뭐야, 기병. 깜짝이야. 어씨, 적인 줄 알았네. 어휴. 자, 애들 지금 다 다굴 당하는데? 가자 가자. 이렇게 막았고, 막아주고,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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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고. 하! 하! 안돼! 너무 많아! 안돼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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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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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계속 막어 계속 막어 계속 막어 계속 막어 계속 막어 계속 막어 계속 막어. 아, 이러지 마세요! <laughs> 이러지 마세요! 아, 선생님들. 아이고. <laughs> 아, 이게, 아, 다굴 당하면 이게 힘드네. 아, 근데 이게 발차기 하면은 방패가 막 뚫리나봐요. 그치, 하긴 그런 게 있어야지. 풋맨 이거 창인데? 창 쓰면 좋을 것 같지 않냐? 창 한번 써보자. 창은 어떻게 해야 되지? 찌르기, 찌르기, 이거 찌르기 하면 되겠다. 찌르기. 너무 많아. 빠생! <laughs> 너무 많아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으이씨, 으이씨. 찌르기, 찌르기, 무조건 찌르기. 창은 찌르기. 리치가 기니까. 찔렀고 나이스. 야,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창병 찌르기 괜찮네 이거. 창 찌르기. 어우, 방패 단단해. 오케이. 오케이, 찌르기. 아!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이 자식이. 건방진 녀석이 창한테 어디 찌르기로 덤비느냐? 뭐야? 또 있어? 찌르기. 야, 나 찌르기 좋아. 나 찌르기 잘하는 것 같아. 찔러, 찔러, 찔러. 찌르기? 좋아. 오! 아야, 아야, 아야. 오요! 오, 나 찌르기 완전 잘해. <laughs> 나 뭐야 이거. 아! 뒤에서 또 왔어. 나 뭐야, 찌르기 완전 잘해. 왕년에 좀 찔러본 솜씨인데요? 괜찮은데요 이거? 야, 풋맨 괜찮다. 풋맨 나 잘하는 것 같아. 여기 지금 점령하면은 바로 여기서 스폰하죠. 여기서 스폰하면 뭐니까 점령되고 있죠 지금? 점령? 이렇게 확인 good. 여기서 spawn go 가자. 와! 기병 제일 무서워. 기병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기병 너무 무서워. 아유 씨. 녀석이 어딜.
아, 푸사 야구르네 저거. 아, 푸사 너무 야구르인데요? 도와주러 왔다 친구들. 파세! 오케이, 한 명 죽였고. 아, 내가 또 죽었어. 똑같은 애한테 죽었어. 이런 건방. 다른 거 해야겠다. 얘랑 난 안 맞는 거다. 레이더. 도끼 쓰고 있는 친구. 도끼 쓰는 친구 한번 해봐야지. 이거 점령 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당한다. 이대로 안 된다 얘들아. 막아야 된다. 어! 허! 허! 아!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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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아, 야, 여기 망했어. 졌어. 이거 끝났어. 우린 안 될 거야. 저 이제 수레를 밀리면 끝나는구나. 저 수레를 밀리면 안 돼. 수레 밀리면 안 돼. 안 된다고 이 녀석들아. 와, 터졌어. 안 돼. 우리 본진이 터져버렸어. 이러면 지는구나. 이게 물타기 경향이 많네요. 그러니까 팀 잘 골라야 돼. 아, 나 빨간 팀 할 거야. 나 이번에 빨간 팀 한다. 운도 실력이야. 내가 맨날 말하지. 운도 실력이야 이 사람들아. 가자, go go. <laughs> 가자 가자. 이걸로 툭 툭 치면은 놀랍게도 나무가 생기는 놀라운 마법 매직. <laughs> 좋았어. 이런 걸로 이제 좀 우리 팀 좀 도와줘야겠다. 힘내세요 여러분. 여러분 힘내세요. 아, 왜? 씨. 아, 유튜브 하지 말라고. 아, 기병. 으씨. 오케이. 자, 이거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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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치면서 만들고. 오케이, good. 좋았어. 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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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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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이거 꺾고 들어 때릴 수 있음? 아, 때릴 수 있네. 오, 오케이. 이거 때릴 수 있는 거. 오케이, 확인. 공사 해주고. 오케이, 공사 확인. 자, 때리자. 이거 류토 때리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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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하! 하! <laughs> 데미지 들어간다. 일로와! 기타로 때려주지. 나의 류트가 음악적으로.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데미지 들어가죠? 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받은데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안 돼요. 와, 또롱또롱또롱또롱. <laughs> 미친 개꿀재미네 이거. <laughs> 자, 벽 찍고, 벽 찍고, 벽 세워주시고, 세워주시고. 오케이, good. 망치로 때리자고? 망치 좀 느려. 이 엔지니어가 좋네. 이게 엔지니어 무조건 있어. 아, 엔지니어가 있으면 좋은데 적에게는 엔지니어는 최우선 제거 대상이죠. 너무 아팠다. 아, 엔지니어 너무 재밌어. 한 번 더 할래. <laughs> 왜 이렇게 재밌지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것인데요? 어! 야! 야, 씨, 우리 팀이 이걸 부수면 어떡해! 타이밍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타이밍 이렇게 좋게 딱 바뀐다고? 이거 왜 안 고쳐져? 이거 고쳐야 돼요. 선생님 저 이거 고쳐야 돼요. 그렇지. 아, 이거 고치기 어렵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또 하나 봐가지고 고쳐주고 고쳐주고. 아, 좋아. 야, 솔직히 잘한다. 인정? 인정. 다 썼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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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돌려갑시다.
Hello. 살려주세요. 전 민간인이에요. 살려주세요. 기본째. 야, 퇴각하래 너네. 오. 야, 잘 싸운다 얘. 잘 싸운다, 잘 싸운다. 그렇지! <laughs> 기병 최고. 뭐야, 얘 엔지니어인데? 뭐야 이거? 엔지니어 주제 건방진. 아! 야! 마! 아, 뭐야? 자, 그래서 오늘 노아너 명예라고는 1도 찾아볼 수 없는 중세 전투게임 모드하우를 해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팍팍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네. 이거 여러분들이 많이 사시면은 같이 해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시참해가지고 왕군님을 따라라 해도 와 같이 돌격하고 겁나 멋있을 것 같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로운 게임, 신박한 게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완녕!